Me, I'm like a pilot. G five jet, I'm flash.
네, 안녕하세요. 진에어 그린윙스에서 원딜러로 활동하고 있는 파일럿 나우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삼 강 팀이라고 불리우는 팀을 두 팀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매우 만족스럽고요. 지금 이 등이란 성적에 걸맞게 다음 락스전도 준비 잘해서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제가 사실 생각을 했어요. 작년 롤드컵 선발전이 케이티전이 생각이 나면서 진짜 잘해야겠다 계속 마인드 컨트롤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오늘 경기가 잘 풀리고 또 덤으로 이겨가지고 기분이 진짜 지금까지 경기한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무난하게 저희가 굴리고 있었는데 탑 이 차에서 어, 알리랑 리산이 그 무리하게 좀 다이브를 쳐가지고 좀 게임이 삼십 분 정도 길어진 것 같아요. 픽을 했을 때는 어, 저희 좀 스킬 딜이 좀 많았어요. 스킬 딜로 잡으면 되겠다. 람머스가 평타를 막는 챔프잖아요. 근데 저희가 스킬 딜이 좀 주류인 챔프들이 많아서 스킬 딜로 람머스를 충분히 잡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게임에 임했는데 좀 의도적이지 않게도 람머스가 잘 커버려가지고 게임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이 정도까지는 <laughs> 예상 못했고요. 어, 저는 제 생각에는 딱 중위권 사, 오 등 정도, 한 사, 오 승 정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시즌 시작하기 전에는. 근데 이 라운드에서는 경기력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좀 팀적으로 안 맞는 부분들을 다 채워서 이 라운드 때 충분히 저희가 다른 사람들이 봐도 강팀으로 불릴 만큼 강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딱히 긴장되거나 그러진 않고요. 어, 상대가 일 등이라서 무패팀이라서 좀 부담감을 떨치고 제 플레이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좀 부진한 모습을 대회 때 많이 보여드렸는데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 락스전은 그런 모습 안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